오늘은 일월 칠일 일요일, 음력으로는 십일월 이십육일 경오일이니까요. 말날입니다. 풍성한 가을 들녘을 뛰노는 하얀 그 백마의 날입니다. 오행상 경오는 천간과 지지에서 화극금, 즉 불과 쇠가 만난 상극의 형국입니다. 경오의 그 기운은 높은 그 이상을 쫓는 그 능수능란함을 갖춘 그런 기운입니다. 때로는 그 높은 이상이 현실과 그 괴리가 커서 또 허송세월을 또 암시하기도 합니다. 경오의 이런 기운은 현실을 그 박차고 뛰쳐나가려고 하는 잔뜩 그 내면을 움츠리고 있는 그런 기운이기도 합니다. 이런 그 경오의 기운이 그 제대로 된 또 복록을 쓸어담는 또 돈복 있는 그 일진이 되기 위해서 우리는 그 이날 필요한 그 풍수적인 조치를 취해줄 필요가 있습니다. 가정에서는 그 불필요한 또 예정에 없던 그런 큰 지출을 이날은 그 피하시면 좋습니다. 또 오행상 그 서로 이렇게 부딪히는 그 하극상의 그런 관계를 적당히 그 중간에서 제어해 줄 수 있는 중간 그 개입 역할의 그 토기운이 꼭 필요한 하루이기도 합니다. 그렇게 되면 그 뜻만 가득 그 품고 있는 그런 백마가 아닌 마음껏 그 푸른 초원을 질주하는 그런 그 백마의 날로 바뀔 테니까요. 백마의 그 암시에는 또 무한히 그 뻗어가는 그 재물밭의 확장성이 담겨 있습니다. 활기차게 그 뛰노는 이런 말날에 요일에서 또 태양의 요일, 그 일요일이 왔습니다. 이런 날은 그 여러분들께서 그 십 원짜리 동전을 하나를 그 준비를 하시면 또 아주 좋습니다. 자연의 그 흙길에 살짝 그 던져주시면 이것도 그 돈복을 이런 날 또 크게 불러들이는, 또 여러분들께서 그 실질적으로 재물밭에 파종하는 일종의 그 금전운의 씨앗이 되어줍니다. 재성이 더욱 안정되게 그 존재감을 지니고 비옥한 그 금맥으로 준비를 하게 되는 또 그런 그 겨울의 시기를 보내게 되는 것을 암시하게 됩니다. 오늘도 이런 그 간단한 또 풍수 방법 병행하셔서요. 돈복 크게 터지는 멋진 그 말날 보내시기 바랍니다.